신명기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실 땅에 내가 들어가서 거기에 거주할 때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땅에서 그 토지의 모든 소산의 맏물을 거둔 후에 그것을 가져다가 광주리에 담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으로 그것을 가지고 가서 그때 제사장에게 나아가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아뢰나이다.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렀나이다 할 것이요. 아멘. 어, 이제 십이월이 되면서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추운 날씨 가운데 여러분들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추위를 이기는 가장 좋은 방법은 네, 뭐니 뭐니 해도 내복 입는 겁니다. <laughs> 네, 한 겹 더 입으면 그만큼 따뜻해지지요. 어, 예전에 음, 자녀들이 장성하여서 어, 직장을 가지고 첫 월급을 타면 부모님들에게 꼭 어, 드리는 첫 선물이 있었습니다. 어, 네, 빨간 내복이었습니다. 어, 주로 십이월에 졸업하고 일월에 입사해서 처음 받는 월급이면 한겨울철이어서 그때 부모님에게 드릴 수 있는 가장 좋은 선물이 이제 내복이었던 것이지요. 근데 왜 하필이면 빨간 내복이었을까요? 어, 동짓달에 그 붉은 팥죽을 먹는 것, 악귀를 내쫓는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의미가 있었을 것이다. 또 혹은 붉은색이 뭐 왕족을 나타낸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유래들이 있지만 뭐 그 당시에 패션을 전혀 <laughs> 생각하지 않아서 그랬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찌되었건 우리나라가 속옷을 입기 시작한 지가 천구백육십 년대부터랍니다. <laughs> 그러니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와서 내복은 굉장히 귀한 선물이어서 부모님에게 드리는 아주 좋은 선물이었다고 합니다. 요즘 부모님에게 드리는 제일 좋은 선물은 뭘까요? 돈입니다. <laughs> 아, 네, 역시 돈이, 돈입니다. 조금 아쉽습니다. 아, 모든 것이 돈으로 대체되고 있는 그런 시대입니다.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실용적이라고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첫 월급 타고 부모님에게 드리는 그 선물, 그러면 하나님께 드리는 선물은 뭐가 좋을까요? 내가 첫 월급을 타고 부모님 말고 하나님께는 어떤 선물을 드리면 좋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 바로 그 첫 월급 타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가르쳐주고 있는 그런 본문입니다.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시겠다고 말씀하셨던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처음 소산물을 얻으면 너희는 꼭 이렇게 해라 라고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당부하는 말씀이 오늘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그렇게 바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첫 소산물을 광주리에 담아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하나님이 미리 예비해 놓으신 그 장소에 그 광주리를 가지고 가면 제사장이 그 광주리를 받아서 하나님 앞에 들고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아뢰나이다 하고 그 제물을 바치는 사람이 이렇게 아뢰입니다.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렀나이다 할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외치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우리 조상들에게 약속하셨던 그 땅에 이제 내가 들어와서 정착하고 그곳에서 첫 열매를 얻었습니다. 그것을 광주리에 가득 담아서 하나님 앞에 높이 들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 와서 이렇게 열매를 얻게 되었습니다 하고 감사의 예배를 드리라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이 첫 열매를 얻기까지 얼마나 걸렸을까요? 그들이 이집트에 종살이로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해 내시고 사십 년 동안 광야를 헤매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그들이 첫 열매를 얻고 하나님 앞에 감사를 지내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 광, 애굽 땅에 있을 때 하나님 앞에 이렇게 외쳤습니다. 하나님, 우리 좀 자유를 주십시오. 마음 놓고 예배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자유가 아니면 죽음을 달라. 그렇게 외쳤던 이스라엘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작 모세를 통하여서 그들에게 자유를 허락하셨지요. 그런데 그 자유의 값이 너무 비쌌습니다. 자유를 얻었지만 이게 배가 고파지는 겁니다. 어, 홍해를 건너고 그 홍해 바다에 이 애굽의 모든 군대들이 수장당한 이후에 그들이 광야의 첫 발길을 내딛고 하나님을 향하여 외쳤던 것은 자유가 아니라 빵이었습니다. 우리에게 먹을 것이 없다라고 외치는 그들의 목소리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빵을 주셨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보니 들판에 하얗게 만나가 내려져 있었습니다. 그것을 거두어서 그것을 반죽하여서 기름에 튀기기도 하고 뭐 쪄서 먹기도 하고 먹었더니 그 맛이 꿀 섞은 과자 맛 같았더라 라고 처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그것이 그들에게 큰 축복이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가지 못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평하기 시작했습니다. 왜 우리는 맨날 만나만 먹어야 합니까? 다른 게 먹고 싶답니다. 그들이 먹고 싶은 게 뭐였는 줄 아십니까? 아주 구체적으로 그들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민수기 십일 장 오 절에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너무 구체적이죠. 네, 만나만 먹다 보니 부추도 먹고 싶고 참외도 먹고 싶고 파 마늘도 있어야 되겠다는 겁니다. 우리가 만나만 먹다 보니까 기력이 다 쇠해졌다. 고기도 먹고 싶고 이런 것들 다 먹고 싶다. 금방 싫증이 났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다양한 먹거리들이 그리워졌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는 이 본문을 볼 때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야, 이스라엘 백성들 참 염치도 없다. 이스라엘 백성들 참 너무하다라고 어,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여러분 우리를 한번 돌이켜 보십시오. 우리가 이렇게 먹거리 마음대로 먹게 된 때가 몇 년 됐습니까? 한 사십, 우리 사십 년 전에는 어땠을까요? 우리 사십 년 전에도 이렇게 먹는 것에 그렇게 쉽지 않은 그런 시대를 살았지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이렇게 잘 먹고 잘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입술엔 여전히 불평이 있습니다. 우리 입술은 아직 만족, 우리는 아직 만족하지 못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보는 겁니다. 공짜로 내리는 만나 먹는 게 좋은가요? 아니면 농사 지어서 파마늘 먹는 게 좋은가요? 어떤 게 우리에게 더 축복일까요? 예전에 시골에서 우리 많은 부천에 사시는 많은 분들이 시골에서 상경하신 분들이지요. 시골에 있을 때 농사 지어서 도저히 먹고 살 수 없어서 다 이 서울로 올라오신 것 아닙니까? 그래서 서울에 올라와서 공장에 회사에 취직해서 사는 거, 그거 큰 복이었고 축복이었고 성공이었지요. 근데 이제 성공하고 나니까 아, 이제 조그만 주말 농장 사서 텃밭 사서 <laughs> 텃밭에 가서 이제 농사 짓겠다고 하십니다. 우리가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지겨워서 올라왔는데 이제 그게 그리워져서 그것 먹고 싶다고 농사 짓는, 그것이 낙이 되고 또 그것이 행복이 되어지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우리 청년들이 부모님 밑에서 부모님이 해주시는 따뜻한 밥 먹고 그 반찬 먹고 사는 게 축복인가요? 아니면 일해서 자기가 독립하는 게 축복인가요? 만나를 먹는 게 축복인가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농사지어서 그 소산을 먹는 게 축복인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데려다가 가나안 땅에 거주하게, 그 가나안 땅에서 농사짓고 살 수 있도록 자유인으로서 하나님께 스스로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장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러내셨습니다. 광야의 사십 년 기간 동안 내려주신 그 만나는 마치 어린아이에게 먹였던 젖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젖을 먹고 성장한 이후에는 스스로 농사해서 스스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그리고 스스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성장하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부모님 마음도 마찬가지겠지요. 부모님들이 그 아이, 자녀들을 그렇게 성장시켜서 그 아이가 독립하는 모습을 보면 서운하기도 하지만, 그러나 그것이 그 부모에게 큰 상급이고 큰 위로가 되는 것처럼 말입니다. 하나님도 그런 마음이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부모님에게 첫 월급을 타서 내복을 사드리는 것은, 선물을 사드리는 것은 지금까지 저를 길러주신 은혜를 기억합니다. 지금까지 이 모든 것이 부모님의 은혜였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런 고백이 되는 것이지요. 이 모세를 통하여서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첫 소산물을 얻게 되거든 너는 그 마음을 기억해라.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거라. 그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은혜를 기억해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첫 열매 자체도 의미가 있었겠지만, 그러나 그 속에 담겨져 있는 그 의미가 훨씬 더 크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성경에서 첫 열매를 드렸던 사람이 있습니다. 창세기 사 장에 올라가니 어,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함으로 말미암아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그 쫓겨난 이후에 자녀를 낳지요. 가인과 아벨을 낳습니다. 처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렸다는 기록이 그 가인과 아벨이 드렸던 제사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창세기 사 장 사 절에 아벨이 드렸던 그 예물을 성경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인의 제물과 아벨의 제물 중에 차이점 중에 물론 곡식을 드렸고 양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그것보다도 이 양을 드리는 이 표현 앞에 첫 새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처음 난 것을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을 받으셨다라고 성경은 표현하는 것입니다.
아벨의 제물을 받으신 이유가 그것이 전부는 아니었을지 모르지만 어쨌든 그 가인의 제물과 차별, 구별점이 있다면, 차이가 있다면 그것은 아벨은 첫 새끼로, 첫 열매로 하나님 앞에 드렸다는 것이지요. 그것은 아벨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 그런 제물이었습니다. 아벨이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이 담겨져 있는 그런 예물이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이 처음 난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된 것이다 라는 그런 그의 마음이 그 속에 담겨져 있는 것 아닐까요? 그 정성을 하나님이 보셨고 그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을 함께 받으셨다라는 것이지요. 이 처음이라는 것은 참 중요한데 그 중요한 의미 중에 하나가 이 처음은 방향을 가르치기 때문입니다. 처음은 그 방향을 정하는 겁니다. 시작이 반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정말 시작했다고 반을 다 한 걸까요? 그렇지는 않을 겁니다. 그런데 시작이 반이라는 것은 시작은 방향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시작해서 첫 발을 내딛었으면 그 방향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만약 그 방향을 바꾸려면 배나 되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시작은 반인 것이지요. 아니, 오히려 시작은 반 이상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혹시 고속도로를 운전하시다가 혹시 그 톨게이트에서 이정표를 잘못 보고 그 출입로를 한번 놓치신 적이 있나요? 제가 운전을 제가 제가 지도를 길치라 길을 자주 잊어버리는 잃어버리는데 이 출구를 하나 놓치면 그 다음 출구 나올 때까지 이 길이 잘못된 길임을 알면서도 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 출구를 놓치는 순간 다음 출구에서 나와서 돌아와야 되지요. 그게 앞으로 다음 출구까지는 이십 킬로미터가 걸립니다. 이십 킬로미터는 가야지요. 이 길이 잘못된 줄 알면서도 이십 킬로미터를 갔다가 돌아와야 되지요. 이 첫 발걸음이라는 거, 내가 길을 놓친다는 것은 참 중요한 것이지요. 또 이 처음이라는 것은요, 우선순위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처음이라는 것은 내가 그 일을 최고로 중요하다고 여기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먼저 하느냐라는 것은 내가 그 일에 얼마나 우선순위를 두고 있느냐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내가 처음을 하나님 앞에 드렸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을 처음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지요. 어느 분이 하나님은 삼 등입니다 라는 시를 적으셨습니다. 시 내용을 한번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삼 등입니다. 일 등은 내가 하고 싶은 일, 이 등은 내가 해야 하는 일, 삼 등은 하나님 만나는 일. 하고 싶은 일 다 하고 해야 하는 일 다 마치고 그 후에 여유가 있으면 하나님을 만나줍니다. 하나님은 삼 등입니다.
어려운 일 생길 때도 하나님은 삼 등입니다. 내 힘으로 한번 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 가까이에 있는 사람에게 도와달라고 하고 그나마도 안 될 때 하나님을 부릅니다. 하나님은 삼 등입니다. 거리에서도 삼 등입니다. 내가 가장 가까이 있는 것은 내 자신, 그 다음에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 그 다음에야 저 멀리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삼 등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나는 일 등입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부르기만 하면 도와주십니다. 내가 괴로워할 때는 만사를 제쳐놓고 달려오십니다. 아무도 내 곁에 없다 생각될 때는 홀로 내 곁에 오셔서 나를 위로해 주십니다. 나는 하나님께 언제나 일 등입니다. 나도 하나님을 일 등으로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만사를 제쳐놓고 만나고 작은 고비 때마다 손을 내미는 나는, 나도 하나님을 일 등으로 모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게 일 등이신 하나님을 나도 일 등으로 모시고 싶습니다. 김진선이라는 분의 시입니다. 하나님은 내게 삼 등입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인생에 얼마나 우선순위를 두고 계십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일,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 하나님께 예물 드리는 그 일에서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몇 등이십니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일 등으로 생각해라. 너희가 처음 그 만물의 처음 소산을 얻게 되면 그거 하나님께 드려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출애굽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장자는 다 내 것이다, 처음 난 새끼는 다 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배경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열 가지 재앙 중에 마지막 재앙에 관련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나가 예배드리겠다라고 모세 바로에게 이야기했을 때 바로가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열 번이나 재앙을 내렸습니다. 그 마지막 재앙은 장자의 죽음이었습니다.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하나님께서 죽이셨습니다. 그런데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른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집에서만 그 장자가 살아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장자는 다 내 것이다, 거룩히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살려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장자를 하나님께서 구해 주셨습니다. 구원해 주셨습니다. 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 장자를 볼 때마다 아, 하나님께서 우리 백성들을 이렇게 구원해 주셨구나 라고 생각하는 것이지요. 그걸 기억하고 감사하는 삶을 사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 첫 소산물을 얻었을 때 그 광주리에 담아 하나님 앞에 높이 들고 올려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땅에 우리가 왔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 앞에 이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하고 예배 드리는 것이지요. 이 율법은요, 이 명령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평생에 한 번 할 수 있는 예물입니다. 그렇지요? 여러분들의 인생의 첫 열매는 여러분들의 인생에서 한 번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이 본문은 일생에 한 번만 적용되는 본문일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이유는 뭘까요? 우리 인생의 그 처음이라는 것은 언제였을까? 여러분 첫 열매 언제 얻으셨나요? 여러분들의 첫 예물은 어떻습니까? 나는 이미 지나갔으니까 이제 첫 열매 드릴 기회가 없어 라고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신영복 선생의 처음처럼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처음으로 하늘을 만나는 어린 새처럼, 처음으로 땅을 밟고 일어나는 새벽처럼, 우리는 하루가 저무는 저녁 무렵에도 아침처럼 새봄처럼 처음처럼. 맨 마지막 단에 신영복 선생이 이렇게 고백 이야기합니다. 산다는 것은 수많은 처음을 만들어가는 끊임없는 시작입니다 라고 그 시를 마칩니다. 여러분, 오늘은 십이월 첫째 주일입니다. 오늘은 한 주를 시작하는 첫째 날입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첫 시간을 이렇게 하나님께 드립니다. 우리 인생에 순간순간 만나는 시간은 매 시간마다 처음입니다. 그 처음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기 바랍니다. 첫 시간을 드리는, 첫 마음을 드리는 그 정성과 하나님을 가장 우선시에 두고 하나님을 가장 일 등으로 두는 그런 삶이야말로 이 첫 열매를 드리는 삶이지 않겠습니까? 매일 아침 일어날 때마다 내게 새 생명을 허락하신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를 두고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매달 시작하는 순간순간마다 하나님, 오늘 이 하루를, 이 한 달을, 또 이 한 해를 하나님 앞에 처음으로 드립니다 라고 고백하며 드릴 수 있는 그 마음이 우리가 매일매일을 처음으로 살아가는 그런 신앙이 아니겠습니까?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 귀한 이 첫 열매, 그 만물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소산의 맏물을 거둔 후에 하나님 앞에 광주리에 담아 높이 올려드리라고 명령하셨던 모세의 우리 유언을 듣습니다. 우리 살아가는 매 순간순간이 처음임을 고백합니다. 살아가는 순간순간마다 그 첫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그런 우리 신앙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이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하기에 우리 이 첫 열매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받아 주옵시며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